헤이윙. 오늘이 무슨 날이냐? 씨티비 받는 날. 오케이. 에, 일단 제 주계정, 핸드폰으로 하는 주계정부터 씨티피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떨리는데요. 이제 한 달에 어떤 그 노고와 수고가 여기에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들어와 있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 제발 분노 나와라, 분노 나와라, 분노 나와라. 나올 것이다. 이게 뭐야? 권능인가요? 권능 나왔네. 아, 마스크. 아니, 오늘 굉장히 그 요청이 많아요. 예? 마스크도 쓰고 해달라. 손 좀 씻어라. 음, 마스크 쓰고. 제발 분노. 제발 분노. 잉? 잉. 저 한 번에 깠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냥 빨리빨리 한 계정 한 계정 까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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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 아, 권능. 에이, 오이, 오이, 이, 오, 이, 빠이! 초월. 분노. 아, 마스크 쓰니까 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 예? 음, 분노. 격동. <laughs> 이, 한 달의 노고가 여기 스며들었습니다. 빠이! 아, 재생 나빼. 아, 제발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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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롱. 격동. 혹시 추석이 하루 이틀 정도 비신 분들 못 받는 게 아니고 그 빠진 날에 이렇게 누르시면은 수정으로 그걸 때우실 수가 있어요. 하루 이틀까지는 제가 수정으로 때우는 게 나쁘지 않겠다 생각을 하는데 뭐 삼 일, 사 일 이상 된다 그러면은 조금, 음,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고정으로 어떤 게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초월, 인내, 재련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어, 하루 이틀 정도는 그렇게 채우셔가지고 이 CTP 차원 상자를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솔직히 이 계정은 아무거나 떠도 되거든요. 여기서 분노 안 떴으면 좋겠다. 예? 따이. 재생. 이 계정도 분노가 안 떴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제, 아, 오케이. 와, 재련 뜨네. 제발 분노, 분노의 화신이여, 앵그리의 화신이여, 나에게 음, 힘을 주소서.
아, 그래서 초월 통찰 재생 나쁘진 않네요. 근데 초월은 좀, 아니, 솔직하게, 솔직하게 여기다가 초인제는 좀 빼줄, 빼줘도 되지 않을까? 응? 한 달 동안 오지게 출석을 해가지고 여기서 초월 인내 재련 먹으면은 굉장히 혈압이 올라가거든요. 와우. 이 계정들도 한 번에 갈게요. 제발, 제발, 아, 제발 분노. Rage of 씨티피. 나니모, 니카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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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이, 우, 이. 와, 와, 이번엔 저는 열네 계정 중에 분노가 하나도 안 떴네요. 저는 권능 두 개, 재생 세 개, 격동 두 개, 초월 두 개, 통찰 하나, 인내 하나, 재련 하나, 심판 하나, 탐욕 하나가 나왔네요. 와, 제 삼십 일이 날아간 기분이랄까? 음, 저 분노를 좀 원하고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어. 또, 근데 또 출석 이벤트 하겠죠. 어. 다음번을 조금 기대하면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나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and very. 구독과 좋아요. 이, 이, 이.